라파스에 대한 분석입니다. 요 라파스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로 패치형 비만 치료제 만든다고 어, 깝죽대고 있다가 어, 사실 뭐, 어, 그 이후에 이제 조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가가 줄줄 흘러내려간 그런 케이스가 되겠는데, 어, 다시 이제 임상 일상 결과는 사실 양호했는데 임상 이상 진행 소식이 전혀 없다가 올해 연내에 임상 이상을 어, 개시하려고 지금 연내해봐 지금 시월 중순이 됐기 때문에 에, 지금 뭐 십일월, 십이월 어, 두 달 반밖에 더 남았습니까? 그래서 임상 이상을 어, 단독으로 진행한다라고 어, 지금 어, 사 분기 내에 해외에서 신청을 할 것이다. 임상 이상에 대해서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 니들, 어, 마이크로 니들, 어, 패치 임상 결과가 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패치형 붙이는 거란 얘기죠. 이걸로 해가지고 비만 치료 효과가 있을 것이냐. 우리 뭐, 뭐, 뭐 파스도 아니고 말이죠. 어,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위고비 이, 이제 개발한 이제 노보노디스크가 아, 상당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에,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것은 미세 바늘이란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어, 이 전문기업 라파스인데, 그래서 임상 이상을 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어떤 상승 모멘텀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 지금 프리마켓에서도 어, 꽤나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 이런 것은 이제 리스크, 이게 백이십일 선 요 고가를 이제 갱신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런 자리 수준에서 어, 한번 매수해 가지고 어, 요 백이십일 선, 어, 요, 요 고가죠. 고가 백이십일 선 좀 밑인데 요 고가의 어떤 그 라인들, 어, 요런 자리를 이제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장 실제 시작을 했을 때는 이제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 어, 그런데 단기 상승 흐름 모멘텀은 좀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판단이 돼서 이런 종목들은 트레이딩적으로 어, 단기 매매가 나올 수 있는 그 이만 원 내까지 보고, 이만 원 이게 이제 상한가 들어가면서 쫙 이만 원 쳐버리면 이제 순식간에 요, 요 자리까지 올라와 버리는 겁니다. 이만 이천 원대. 어, 그러기 때문에 한번 이제 흐름을 보면서 말이죠. 요 백이십일 선 상, 음, 전후에서 이제 매수에 들어가는, 어, 요 자리가 지금 가격이 한 만 육천 원 정도 있거든요. 요런 전후 사이클에서 이제 매수에 들어가서, 어, 진행을 하시고, 어, 트레이딩 할 때는 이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내에서, 어, 손절을 잡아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지는 조금 보폭을 넓히더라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런 정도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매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라파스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아마 지금 노보노디스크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기술 이전 가능성도 이제 열려 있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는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되는, 뭐 요때처럼 이제 아주 강하게 또 생각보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 고가가 이제 이만 원, 이만, 여기가 이만 이천구백 원이거든요. 요, 요 자리, 예, 이 차 해가지고 세게 움직이면 요, 요 이만 오천 원까지 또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주로 이제 주가가 결국에는 이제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 단위로 주로 마디 자리에서 걸리네요. 이 종목은. 어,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하시면서 단기 매매 대응하는, 에, 그러한 전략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 대바닥에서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좀 모멘텀이 그만큼 이제 차트 바닥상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에, 배팅해 볼 만하다. 주가에 선반영된 부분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가닥 정리를 하겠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고수 전문가 이십사 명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종목 직접 골라가지고 매수 매도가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뽑아주는 것이 오르고 채팅 앱이에요. 어, 여러분들도 전부 다 이게 무료로 다 입장이 되는 거고, 주린이들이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현재 가장 큰 수익을 보고 있다 해가지고 와, 은행에서 깨서 여기 들어오기를 천만 잘했다, 너무 잘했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수익이 은행하고 뭐 게임이 됩니까, 여러분들? 은행이자고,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하시고 간단하게 무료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해서 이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이십사 명 무료방이 다 있으니까 점, 전문가 무료방들, 주식코인 전문가들 무료방 방제목 클릭하면 여러분들 다 입장이 되는 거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아, 여러분들이 원하는 전문가 다 투자 성향이 매칭되는 전문가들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전부 다, 아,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빠르게, 에, 전문가들의 오전장에 이제 주로 매매 타이밍을 잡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돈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